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월스트리트 저널이 폭로한 납 케이블 사건 총정리와 이 사건이 통신사와 통신타워 리츠주에게 미치는 영향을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칠월 구일 일요일 월스트리트 저널은 홈페이지에 미국은 유독성 납 케이블로 둘러싸여 있다는 매우 자극적인 기사를 업로드합니다. 과거에 설치되었던 납으로 쌓인 전화 케이블이 현재 방치되고 있는 개수만 이천여 개가 넘으며 미국 시민의 건강에 숨겨진 위험 요소가 될 수 있다는 내용인데요. 이 기사 이후에도 구일에 통신회사가 납 케이블을 한강에 버리고 있다는 메인 사진과 함께 숨겨진 납 케이블을 조사한 방법에 대한 기사, 십 일에는 미국의 한 은행이 있는 땅에 바다 밑으로 뻗어있던 케이블 선이 땅 위로 올라온 상태에서 방치되어 있다는 기사, 십이 일에는 미국의 거대 통신사 AT&T와 버라이즌이 독성이 존재하는 납 케이블에 대해 이미 알고 있었다는 내용 등의 특집 기사를 연달아 등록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본 기사의 내용을 아시겠지만 간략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공개된 기사에서 납 케이블이 방치된 사례를 확인해보면 지하에 매장된 케이블이 지상으로 뚫고 올라와 방치되거나 강이나 호수에 버려진 채 방치된 경우, 일반적인 거리에 위치한 전신주에 여전히 사용하지 않는 납 케이블이 달려있는데 그 위치가 사람이 많이 다니는 은행, 학교, 공원 등이 있다고 합니다. 호수 아래 버려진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서 케이블 횡단 표지판을 조사했다고 하는데요. 호수 지하에 케이블을 매장하는 경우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표지판을 설치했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늪지대나 연못에 납으로 코팅된 케이스를 버리거나 오염된 낚시터에서 수십 년간 물고기를 잡은 시민의 사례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신주를 타고 납 케이블이 지나가는 바로 아래에서 시민들이 바비큐를 구워 먹거나 휴식을 취하는 모습, 납 케이블 위치를 표기한 지도 등도 공개했습니다. 납 케이블 오염도를 평가하는 방법으로는 납 케이블이 노출된 지면에서 엑스선 형광 분석기를 사용하거나 오염된 물에서 샘플을 수집해서 분석했다는데요. 샘플을 수집하는 일을 환경단체가 도움을 주었다고 합니다. 저널에 따르면 약 삼백 개 지역을 방문 조사했고 그 중에 백삼십 개 장소를 선별해 약 이백 개의 샘플을 수집, 그중 사십여 개의 장소의 퇴적물과 토양에서 발견된 납 수치가 미국 안전 권장사항의 열네 배를 초과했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 일로 통신사에게 예상되는 피해액은 총 육백억 달러, 그중 AT&T가 가장 많은 삼백사십억 달러, 버라이즌 팔십억 달러, 기타 통신사의 합산은 백팔십억 달러 이상으로 평가했습니다. 여기에 논란은 누구의 책임이라고 단정 지을 수 있는가, 또한 방치된 납 케이블의 소유자를 확정할 수 있는가입니다. 현재 납 케이블이 방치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통신사들이 자신의 소유가 아니라고 부인한다면 방치된 지 오래된 만큼 사실을 확인하는 게 쉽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이 납 케이블의 역사는 세계 최초의 상용 전화기를 개발한 벨 시스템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납 케이블은 천팔백팔십 년부터 천구백육십 년까지 전화를 목적으로 설치된 케이블이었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납은 전선을 외부 충격으로부터 보호하고 녹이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신소재로 불렸습니다. 과거만 하더라도 납을 케이블에 코팅하는 기술이 수작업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납을 녹여서 케이블 작업자가 패드로 케이블 관에 찍어 발랐다고 합니다. 현재 지식으로는 말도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 이후에 납의 유해성이 밝혀지면서 사용이 중지되었는데요. 이때 설치된 납 케이블이 현재까지 제거되지 않고 미국 곳곳에 방치되었다고 합니다. 납은 현재도 화력발전소에서 석탄을 연소시킬 때 배출되거나 페인트, 살충제, 세라믹, 납파이프, 배터리, 금속 공정 등에서 많이 노출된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토양과 물을 오염시킬 수 있고 그것을 인류가 다량 먹게 된다면 문제가 되는 건데요. 납이 위험한 이유는 섭취한 납은 신장과 간, 뼈에 쌓이고 축적된 납 성분은 쉽게 배출되지 않습니다. 또한 뇌, 잇몸, 소화기관, 신경, 근육, 관절 등 인체 모든 곳에 악영향을 미치고 심할 경우 사망에 이를 수 있습니다. 어린이의 경우 지능을 저하시키거나 임산부는 유산 또는 미숙아를 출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번 사건이 AT&T와 버라이즌에게 주목되는 이유는 기업의 역사 때문입니다. 과거 미국에 설치된 대부분의 납 케이블은 벨 시스템이 한 일이었습니다. 현재 벨 시스템은 사라졌지만 그들의 여러 사업부가 흩어지고 뭉치고 인수합병되면서 현재의 AT&T와 버라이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월스트리트의 주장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전 직원 인터뷰와 문서에 따르면 통신회사는 이미 납으로 덮인 케이블과 근로자에게 노출될 위험을 알고 있었다. 또한 납이 환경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주변 지역과 사회에 노출될 위험에 대한 어떠한 조치나 모니터링도 하지 않았다. 여기서 이전 직원의 인터뷰란 무엇일까요? 약 십 년 전에 진행되었던 통신 관계자의 모임에서 AT&T의 이전 수석 관리자인 존 말론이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때 당시 납 케이블이 논의 주제 중 하나였다고 하는데요. 납 케이블은 한때 전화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사용되었지만 현재는 쓸모가 없어졌는데도 현재까지 존재하냐는 질문에 존 말론은 현재도 존재하며 일부 오래된 대도시 지역에서는 여전히 오십 퍼센트 이상 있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 때문에 통신사 직원과 주변 환경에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인터뷰와 프레젠테이션 자료가 있다고 합니다. 추가로 직원 또는 지역사회에 대한 위험을 알고 있지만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근거로 말한 것이 과거 벨 시스템에서 사십오 년간 근무했던 케이블 작업자의 인터뷰를 공개했습니다. 그는 통신사가 위험을 알고 있었지만 완화하기 위한 일은 하고 싶어하지 않았다고 말했으며 천구백팔십 년대 회사에서 진행한 건강 테스트에서 혈중 납 수치가 높은 것으로 확인되었지만 회사는 납 작업을 계속하라는 명령을 내렸다고 합니다.
이러한 저널의 폭로에 에이티앤티는 기사가 공개된 구 일 당일 홈페이지에 입장문을 공개합니다. 내용을 요약해보면 직원과 고객, 지역사회의 안전이 가장 중요하고 수년간 규정에 준수한 관리를 해왔으며 저널이 공개한 테스트 결과는 우리가 과학 집단에게 의뢰를 통해 얻은 자료와 매우 다르다는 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회사의 입장문에도 불구하고 저널의 폭로 이후 일주일간 약 십사 퍼센트 하락합니다. 여기서 의심스러운 부분은 하필 높은 배당금을 받기 위해 매수가 많아지는 배당락이 있었던 주말에 폭로가 이루어졌다는 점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의 폭로 이후 주가는 연이어 하락하고 칠월 십사일 제이피모건, 십칠 일에는 시티은행이 투자 등급을 하향 조정하면서 급락세를 이어갔습니다. 제이피모건과 시티은행은 현재 통신사에게 불리한 환경 속에서 납 케이블 사건이라는 사건이 터졌다는 의미에서 중립으로 투자 등급을 강등했습니다. 특히 시티은행은 납 케이블의 정확한 규모를 단정짓기 어렵고 이로 인해 발생할 통신사의 재정적 위험을 정량할 수 없으며 정확한 사실을 확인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지 모르기 때문에 위험하다는 말을 했습니다. 주가가 폭락하자 에이티앤티는 십팔 일 홈페이지에 이 차 입장문을 올리는데요. 현재 직원들을 대상으로 자발적인 건강 테스트를 위해 노조와 논의 중이며 이미 검증된 지역이지만 저널에서 공개한 데이터와 차이가 발생하기 때문에 추가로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당일 에이티앤티는 법원에 한 문서를 제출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납 케이블을 제거하는 것에 합의하면서 해결되었던 타워 호수에서 납 케이블 제거를 일시 중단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중단하는 사유로는 에이티앤티가 의뢰한 테스트 결과와 저널의 결과가 너무 다르며 평가 자격을 갖춘 기관이 새로운 평가를 하기 전까지 제거 작업을 중단할 것이다. 저널이 환경보호기금의 지원을 받아 편향된 결과를 제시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저널의 테스트 결과를 믿지 못하겠으니 정확한 사실 유무를 따지자는 내용으로 보입니다. 이 사건 이후 에이티앤티를 포함한 통신사의 주가는 일시적인 반등을 시작한 상황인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의 테스트 결과가 정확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주목한 듯합니다. 하지만 납 케이블에 대한 잠재적인 위험을 해소했다고 할 수 없는 내용이라 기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사실 유무를 정확하게 따지고 통신사가 피해 보상과 복구를 하는데 어느 정도 비용이 소모될까입니다. 이 비용에는 케이블을 철거하고 재설치, 피해 보상, 법적 조치에 대한 비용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지난 칠월 이십일 뉴욕의 주지사는 자격이 있는 기관에게 납 케이블의 위험도를 조사하라는 지시를 했습니다. 저널에서부터 시작된 이 사건이 어느 정도 규모로 커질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기에 접근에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시장의 가장 부정적인 요소는 불확실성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번 주제를 준비한 이유는 포트폴리오 완성하기에서 통신타워 리츠주인 아메리칸 타워를 소개했었고 문제가 발생하면 리뷰를 하겠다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통신타워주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통신사들이 통신망을 설치하기 위해 통신타워가 필요한데 통신타워 리츠주는 여기에 해당하는 땅을 사서 통신타워를 건설하고 통신사에게 임대를 해주는 구조로 수익을 얻습니다. 한 타워당 여러 고객사가 임대할 수 있는데 임대하는 고객이 많을수록 순이익이 커지는 구조입니다. 사실 타워에 설치된 케이블은 세입자의 책임이기 때문에 보유 중인 타워에서 납 케이블이 존재하더라도 통신타워주에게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최근에 발생했던 아마존의 저가 요금제 검토건도 아마존이 어떤 통신사와 계약을 하더라도 결국 통신타워가 보유한 라인을 타기 때문에 영향은 미미합니다. 하지만 납 케이블 사건은 통신타워주의 고객사인 통신사의 재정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통신사의 재정이 악화되면 투자가 감소하고 통신사의 성장도 억제됩니다. 파이브지 투자가 확대될수록 통신타워주의 실적도 함께 성장하기 때문에 결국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납 케이블 사건이 공개된 이후 통신타워주의 주가가 함께 하락했습니다. 현재 이러한 상황을 인지하시고 투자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사건이 어떠한 방향으로 해결될지 모르겠지만 큰 피해 없이 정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현명한 판단하시기 바라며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